요즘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바쁘죠. 평상시에 주 4일제다, 노동시간을 줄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이해가 될 정도입니다. 근데 보니까 주 4일제로는 부족할 것 같고 주 3일제 정도는 하셔야 여유가 생길 것 같아. 당대표로는 일주일에 3, 4일 정도밖에 일을 안 하고 허구한 날 재판을 받으러 가다 보니까 주 4일제 가지고 되겠습니까? 주 3일제 정도는 해야 재판도 준비하고 재판도 받고 그렇지 않겠어요? 진짜 이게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 겁니다. 제1야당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당대표로서 직무를 수행하기는커녕 허구한 날 재판을 받으러 가고 앉아 있으니까 이게 정상적인 나라 꼬라지겠습니까? 제 주변에 이제 외국에 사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봤을 때 이재명과 관련돼 있는 범죄 혐의를 얘기하잖아요. 다들 그냥 기절초풍합니다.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다 느끼실 겁니다. 특히나 유럽이나 이런 나라만 하더라도 정치인에게 범죄 혐의가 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지금 당대표로 직을 제대로 수행을 못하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당이 지금 전체가 마비가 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 안 믿습니다. 그런 나라들 같았으면 범죄 혐의 하나만 있어도 진작에 정계에서 퇴출이 됐겠지. 이재명 같은 인간은 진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인간인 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있었던 27일에 있었던 재판은 굉장히 좀 재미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유동규, 그 다음에 이재명 두 사람이 재판에서 마주했는데 이렇게 마주한 게 처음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또 재미난 게 뭐냐, 원래는 이재명이가 잘 아시죠? 검찰 조사 받으러 가면 검찰 앞에서는 지지자들 개딸들 앞에서는 그냥 세상을 뒤집어 놓을 것처럼 얘기를 해놨다가 들어가면 그냥 꿀먹은 벙어리가 돼버리는 거. 그 재판도 마찬가지로 꿀먹은 벙어리처럼 대응을 해왔던 게 이재명인데 어떻게 된 것인지 이번에는 작정을 했더라고. 변호인을 시켜가지고 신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유동규에 대한 신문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질의를 했던 내용이 뭐였냐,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얘기했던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유동규 씨한테 질문했는데요. 어떤 얘기를 했는지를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이재명이가 유동규 씨한테 이렇게 질문하죠. 김만배가 대장동 사업에 들어온다는 얘기를 2015년도 1월 호주 출장 때 저한테 말씀하셨다는 얘기죠. 라고 하니까 유동규가 시장님도 잘 아시지 않느냐, 최측근인 정진상이 다 알고 있었다. 같이 술도 먹고 그런 것도 하고 그런 거 다 알고 있지 않았냐, 이렇게 또 반박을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지금 이제 유동규 씨, 그 다음에 이제 검찰 측이 주장하고 있는 게 뭡니까? 대장동 사업이 진행이 되기 전에 김만배나 유동규나 정진상이나 그 다음에 또 김용 이런 사람들이 의형제를 맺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대장동 사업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유동규 씨가 주장하는 것처럼 2015년도에 호주 출장을 가기 전부터 정진상이 대장동 사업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야 되는 것이고, 이재명이 또한 마찬가지로 정진상한테 그런 내용을 보고를 받았어야 그래야지 검찰 측의 논리가 성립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이재명이가 다시 자기가 이권관계 사업은 반드시 수사받게 된다고 했었다. 숨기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항 속 금붕어라고 여러 차례 말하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유동규 씨를 압박하니까 유동규는 시장님은 형님 정신병원에 왜 강제로 집어넣었냐? 그런 범죄라든지 그런 걸 밑에 사람들한테 안 시켰냐? 다 시키지 않았느냐? 마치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자기는 청렴결박하게 살아왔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런 것들을 강조해왔다. 당연히 그러니까 뭐 대장동 사업 같은 걸 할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렇게 불법적으로 라는 것인데 유동규는 뭐라고 지금 반박하는 겁니까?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대장동 사업 하기도 전에 이미 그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했던 거, 그게 바로 범법행위 아니냐 이거거든요. 아마 어떤 분들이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 실제로 이재명이가 그 직권남용이었나요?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했다라고 하는 게 법원까지 갔습니다. 근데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내렸거든요. 그런데 그 무죄 판결이 나왔던 것 자체가 좀 증거가 부족하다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나왔던 걸로 제가 생각을 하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 봤을 때 이게 무죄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지난 대선 기간 동안에 이재명의 친형 강제 입원 사건에 대한 새로운 전모가 드러났었는데 거기 이제 관련자들에 대한 경찰 수사 기록이 공개가 되면서 새로운 전모가 드러났던 거죠. 일단 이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게 이재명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시도를 했다라는 거와 연관이 돼 있는 사람이 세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일단 정진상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가 윤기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백종선, 이렇게 세 사람이 연루가 돼 있다라는 것인데, 사실 그러니까 이제 와서 보면은 이재명이가 자기 주변인들을 시켜가지고 실질적으로 친형의 강제 입원을 성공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강제 입원 시켰다라고 하는 혐의가 무죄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실제로 강제 입원을 시키지 못했지만 그렇게 시도를 했다라는 거. 자기 친형이 자기에 대한 뭐 비리 혐의나 이런 것들을 계속 뭐 폭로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게 좀 꼴보기 싫었다라는지, 지금 이제 수사 기록을 보니까 정진상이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저거 막 지금 막 힘들게 만든다고 지금 이재명 시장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힘들게 만든다는 이유로 강제 입원을 시키려고 시도를 했다라는 거, 그것만큼은 분명히 사실이다 보니까 유동규 씨가 이번 재판에서도 얘기하는 겁니다. 대놓고 이제 재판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당신이 친형 강제 입원 시키려고 하지 않았냐 이거죠. 그 다음에 이번 재판에서 이재명이가 김문기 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유동규 씨한테 질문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가 이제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선거법 위반, 요게 이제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한 거랑 연관이 돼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유동규 씨한테 질문했는데, 요컨대 뭐 이런 식으로 질문했습니다. 김문기 씨와 함께 시장님에게 수차례 보고하러 갔다라고 하는 요 부분을 이제 반박하기 위해 가지고 하나만 물어봐도 되겠냐, 웬만하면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많이 힘들죠. 뭐 이렇게 운을 띄웁니다. 또 약간 좀 여우 같은 그 이재명 특유의 그 능글스러움이 이제 보이는 건데, 유동규 씨는 뭐라는 거예요? 씨알도 안 먹히죠. 아니요, 전혀 힘들지 않다, 이렇게 그냥 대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또 과거에 보면 정영학 녹취록에 뭐 시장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뭐 1,000억만 만들어라 이런 얘기를 했다. 그 부분을 또 파고들었습니다. 검찰 진술 때 정진상하고도 그림을 그렸다고 했는데 기억 안 나냐? 내가 그린 그림이 무엇이었냐? 난 그림 같은 거 잘 안 그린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유동규 씨가 기억나지 않는다. 도대체 언제 진술서를 말하는 거냐? 그러니까 검찰에서 진술한 거, 그 다음에 정영학 녹취록에서 뭐 그림 그려가면서 뭐라고 얘기한 거, 뭐 이런 부분을 뭐 1,000억이다, 700억이다, 뭐 이런 거를 쫙 이재명 대표가 이제 팩트로서 질문을 하니까 유동규 씨는 그게 정영학 녹취록인지 검찰에서 진술한 건지 어디에서 진술한 건지 좀 헷갈려 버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 공방이 오랫동안 이어갔고요. 근데 여기까지는 어제 재판의 본질과 무관한 겁니다. 어제 재판의 본질은 김문기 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이 부분이죠. 근데 왜 대장동 얘기만 하고 뭐 유동규 씨 기억이 어쩌고 이런 얘기만 하느냐. 그거는 김문기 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하는 부분에 이재명 대표한테 불리한 증거들이 대부분 유동규 전 본부장의 기억에 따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어제 유동규 전 본부장한테 당신 기억으로 얘기하는 건 틀리다 이런 얘기를 법정에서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은 이재명 성남시장이 김문기 씨를 알았을 것이다라는 게 대부분 다 유동규 씨의 기억에 의존하는 건데 저 사람 기억력이 형편없다라는 게 입증이 되면 재판에서 뒤집기가 가능한 거죠. 근데 그런 뭐 한두 개 그런 거는 있었지만 결정적인 장면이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우이래 신도시 관련해서도 이게 이제 김문기 씨와 좀 연관이 된 문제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우이래 신도시 관련해서 김문기 씨와 여러 차례 제게 대면으로 직보했다고 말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유동규 씨가 그게 우이래 신도시 사업인지 어떤 사업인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김문기 씨와 함께 둘이서 시장님한테 보고한 건 맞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아니 아까 우이래 신도시 관련해서 김문기하고 같이 보고했다고 하지 않았냐 또 이렇게 추궁하니까 유동규 씨는 시장님 재임 기간에 김문기 씨랑 여러 차례 보고하러 갔다. 다만 우이래 때문인지 그거는 명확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이재명 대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김문기 씨를 부르는 호칭이 팀장이었냐 처장이었냐 어떤 거냐 둘 중에. 그러니까 유동규 씨는 팀장으로 기억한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아니 아까 처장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유동규 씨는 제가 김문기 씨한테 김처장 김처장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도 처장이라고 불렀지 않았을까 하는 기억도 있다. 10여 년 전 일인데 사진 찍듯이 기억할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을 이제 이른바 유동규 씨의 기억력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어느 정도는 우리가 흔히 왜 언론 용어로는 저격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지적을 한 거다. 그러니까 저 사람 기억력이 완벽하지는 않다 하는 거를 법정에서 보여준 거는 맞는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재판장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가 당신 기억이 오락가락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재판장도 끼어들어서 증언이 진술이 좀 오락가락하긴 한다. 이 정도까지는 어떻게 된 겁니다. 그러나 오락가락 한다는 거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듯이 바로 김문기 씨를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알았느냐 몰랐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지금 저 유동규 전 본부장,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진술, 증거 이런 것들이 법원의 재판부에 제출이 돼 있는데 그걸 결정적으로 뒤집을 만한 반증 이런 게 없습니다. 어제 호주 출장을 같이 간 공무원 그 사람도 나왔거든요. 이 사람이 김문기 씨하고 같은 방을 썼다고 합니다. 그것도 보면 뭐 결정적으로 그런 증거는 없습니다. 이 사람이 뭐 나와서 그 호주 출장권을 마치 비밀문서 다루듯 했다 뭐 이런 증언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김문기 씨하고 같은 방을 썼지만 뭐 낚시를 간다든가 골프를 뭐 챙겼다 뭐 이런 건 없다. 그 다음에 사진 같이 찍은 데 이재명 대표가 좀 없었다고 해서 뭐 이재명 대표가 그러면 그런 공식 일정에 다 빠졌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어렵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좀 한 거는 있습니다. 그것도 뭐 본질적으로 별 문제는 없죠. 왜냐하면 낚시를 함께 가거나 그거는 같은 팀 중에서 소수만, 골프도 소수만 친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티내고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것도 결정적인 그 김문기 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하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그런 건 없다. 오히려 이 사람은 자기 호주 출장도 가고 이재명 성남시장과 뭐 세 차례 정도 해외 출장을 같이 갔는데 어느 날 이재명 성남시장이 자기를 알아보고 아 너구나 인사를 하니까 아 너구나 이름을 얘기하진 않았지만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아 기억력이 꽤 또렷하다. 그 사람도 그럴진데 김문기 전 처장은 대장동 위례신도시 관련해서 그리고 이 사람보다는 위계급입니다.